안녕하세요. 빛함성에 오신 빛의 교회 지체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심으로 2023년 2월 8일 빛함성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리기 원합니다. 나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더욱 알아가는 삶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와왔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울 말씀은 레위기 22장 1절에서 16절입니다. 오늘의 빛함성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빛함성의 말씀인 레위기 22장 1절에서 16절은 두 파트로 나뉘어집니다. 1절에서 9절까지는 성물에 가까이 하는 제사장이 지켜야 할 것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10절에서 16절은 성물에 가까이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먼저 레위기 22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레위기 22장 1절에서 3절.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일러 이스라엘 자손이 나에게 바친 거룩한 제사 음식을 함부로 다루지 못하게 하여라. 제사 음식을 함부로 다루는 것은 곧 나의 거룩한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다. 나는 주다. 너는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너희는 자손대대로 어느 누구든 몸이 부정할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나 주에게 바친 거룩한 제사 음식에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 이것을 어기는 사람은 다시는 내 앞에 서지 못할 것이다. 나는 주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제사 음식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그 제사 음식을 함부로 다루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제사장들이 정결하고 부정하지 말아야 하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제사장들은 과연 제사 음식을 먹는 것을 위해 어떠한 신경을 썼어야 했을까요? 레위기 22장 4절에서 8절입니다. 아론의 자손 가운데서 악성 피부병을 앓는 환자나 성기에 고름을 흘리는 환자는 그 병이 깨끗해질 때까지는 거룩한 제사 음식을 먹지 못한다. 누구든지 죽은 것을 만지거나 정액을 흘린 남자와 몸이 닿거나 하여 부정하게 된 사람, 또 어떤 길짐승에든지 닿아서 부정하게 된 사람, 또는 어떤 부정이든지 부정을 탄 사람, 곧 이런 부정한 것에 닿은 사람은 해가 질 때까지 부정하다. 해가 진 다음에라도 물로 목욕을 하지 않으면 그 거룩한 제사 음식을 먹지 못한다. 해가 지고 정결하게 된 뒤에는 자기 몫으로 받은 그 거룩한 제사 음식을 먹을 수 있다. 저절로 죽었거나 짐승에게 물려 찢겨 죽은 것은 먹지 못한다. 그것을 먹었다가는 그것 때문에 부정하게 된다. 나는 주다. 9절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내가 지키라고 한 것을 그대로 지켜야 한다. 이것을 가볍게 생각하여 욕되게 하면 그것은 곧 죄를 범하는 것이고 그것 때문에 그들은 죽는다. 나는 제사장들을 거룩하게 하는 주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항상 그러셨듯 정결과 부정을 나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항상 제사를 드릴 때에 정결과 부정을 나누셨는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제사 음식을 먹는 순간에서조차 정결과 부정을 나누셔서 제사장들에게 정결하지 않으면 먹지 말라고 가볍게 생각하여 욕되게 하면 너네는 죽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주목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는 제사 음식을 이미 제사장과 그 아들들에게 너희들의 몫이라고 이야기하셨다는 것입니다. 레위기 10장 12절에서 15절입니다. 모세는 아론 및 살아남은 아론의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말하였다. 주님께 살라 바치는 제사를 드리고 남은 곡식 제물은 형님과 형님의 아들들이 가지십시오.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것은 제단 옆에서 먹도록 하십시오. 그것은 가장 거룩한 제물이므로 거룩한 곳에서만 먹어야 합니다. 그것은 주님께 살라 바치는 제물 가운데서 형님과 형님의 아들들이 받은 몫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그렇게 명하셨습니다. 그러나 흔들어 바치는 가슴고기와 높이 들어 바치는 넓적다리 고기는 정결한 곳이면 어느 곳에서든지 형님과 형님의 아들들과 형님의 딸들도 함께 먹을 수 있습니다. 그것들은 이스라엘 자손이 바친 화목제사의 제물 가운데서 형님과 형님의 아들들의 몫으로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름기를 불에 살라 바치면서 함께 높이 들어 바치는 넓적다리 고기와 흔들어 바치는 가슴고기는 주님 앞에서 흔들어 바치고 나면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영원히 형님과 형님의 아들들이 차지할 몫이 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것이 너희의 것이야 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먹기 위해서는 너희가 정결하고 거룩해야 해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오늘의 본문인 레위기 22장 1절에서 3절 그리고 9절에서 반복되어 나온 말씀인 나는 주다. 즉, 제사를 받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방신들에게도 사람들은 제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이방신들에게 드리는 제사를 위해 제사를 하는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살던 그대로 나와서 많은 제물만 이방신들에게 주면 되는 것입니다. 이방신들은 진짜 신이 아니기 때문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다르십니다. 하나님은 진정한 유일하신 신이시며 전지전능하셔서 제사 드리는 사람들의 마음까지 꿰뚫어 보시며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진정한 유일신이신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때문에 제사장들은 제사 음식 하나하나, 자신의 삶 하나하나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님을 하나하나 의식하며 살아가는 제사장들이 먹을 제사 음식을 먹을 수 있는 다른 사람들은 또 누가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두 번째 파트인 10절에서 16절입니다. 레위기 22장 10절에서 13절. 제사장이 아닌 여느 사람은 아무도 그 거룩한 제사 음식을 먹지 못한다. 제사장이 데리고 있는 나그네나 그가 쓰는 품꾼도 그 거룩한 제사 음식을 먹지 못한다. 그러나 제사장이 돈을 지불하고 자기 재산으로 사들인 종은 그 음식을 먹을 수 있다. 제사장의 집에서 종의 자식으로 태어난 자들도 자기 몫의 그 거룩한 제사 음식을 먹을 수 있다. 제사장의 딸이라도 여느 남자에게 시집갔다면 그 딸은 제물로 바친 그 거룩한 제사 음식을 먹을 수 없다. 그러나 제사장의 딸이 과부가 되었거나 이혼하여 자식도 없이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와 시집가기 전처럼 아버지 집에서 살 때에는 아버지가 먹는 제사 음식을 먹을 수 있다. 그러나 여느 사람은 아무도 거룩한 제사 음식을 먹지 못한다. 아멘. 이 구절들은 제사장과는 본래 관련 없는 사람들인 일반인들과 제사장의 출가한 딸은 먹을 수 있는가 없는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것을 통해 알 수 있는 제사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사람들은 제사장 집안에 완전 소속되어 일원이 된 사람들임을 알 수 있습니다. 종이라고 할지라도 완전한 일원이 되었다면 먹을 수 있고, 딸이라고 할지라도 출가 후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면, 즉 완전한 일원이 되는 것이 아니라면 제사 음식을 먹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레위기 22장 14절에서 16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모르고 그 거룩한 제사 음식을 먹으면 그는 그 음식값의 5분의 1에 해당하는 값을 그 위에 더 보태어 제사장에게 갚아야 한다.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자손이 바친 그 거룩한 제사 음식, 곧 그들이 주에게 바친 제물을 더럽혀서는 안 된다. 제사장은 자기들이 먹을 제사 음식을 여느 사람들이 모르고 먹다가 죄를 지어 벌을 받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여야 한다. 나는 그 음식을 거룩하게 하는 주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또한 만약에 어떤 사람이 모르고 그 거룩한 제사 음식을 먹었을 때에는 속건제의 규례를 통해 갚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들이 모르고 먹지 않도록 제사장이 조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렇게 레위기 22장 1절에서 16절을 배웠습니다. 이렇게 저도 공부하고 난 후 가장 먼저 들었던 생각은 그래서 였습니다.
이 구절들을 도대체 어떻게 적용하고 이 말씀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장이라고 하니까 우리의 삶을 재단하고 재단해서 살아야 할까요? 이 말씀을 듣고 아마 어떤 분은 그래, 이제 나는 나의 삶을 하나님께 드릴 만하게 하고 살았는지 체크해 봐야겠어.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았는지 항상 끊임없이 생각하면서 살아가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우리의 삶을 더욱 하나님을 닮아가며 거룩해져야 하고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사는 성화의 삶을 살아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만 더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구약시대가 아닌 신약시대에 산다는 것입니다. 너무 구약의 율법만을 바라보며 율법주의에 매몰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율법으로 자신의 죄만 찾으며 자신의 더러움 속에 빠져 그 더러움을 보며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럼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이 말씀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을 개역개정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아멘. 우리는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습니다. 여기에서 이 담력이라는 단어는 파르레시아입니다. 이 단어는 모든이라는 뜻을 가진 파스와 연설하다라는 뜻을 가진 레시스의 합성어입니다. 즉 모든 말을 할 수 있는 권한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구절이 쓰여졌을 당시에 이 파르레시아 모든 말을 하고 연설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 사람은 자유인 뿐이었습니다. 종은 이러한 권리를 가지지 못했습니다. 성경의 저자는 이 파르레시아라는 단어를 이곳에서 씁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이 구절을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는 더 이상 하나님 앞에 아무런 말을 할 수 없는 죄의 종이 아니야. 너는 자유인이 되었어. 너가 회개하면 내가 그 회개를 들어주고 너가 나를 찬양하면 내가 너의 찬양을 받을게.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누구를 통해서 이렇게 됐나요? 바로 예수님의 피를 통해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요? 바로 우리를 예수님의 피로 거룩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며 또한 이것을 믿는 것입니다. 더 이상 우리가 세상과 같은 것이 아닌 세상과는 구별된 예수님의 피로 씻겨진 사람을 믿고 그 예수님의 피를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만들 수 있나요? 아니요. 우리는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만들 수 없습니다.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심지어 오늘 본문에서 구약의 제사장들, 그들의 삶을 끊임없이 체크해야 하는 그 제사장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레위기 22장 9절 16절입니다. 오늘의 본문인 레위기 22장 9절 그리고 16절입니다. 그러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내가 지키라고 한 것을 그대로 지켜야 한다. 이것을 가볍게 생각하여 욕되게 하면 그것은 곧 죄를 범하는 것이고 그것 때문에 그들은 죽는다. 나는 제사장들을 거룩하게 하는 주다. 16절. 제사장은 자기들이 먹을 제사 음식을 여느 사람들이 모르고 먹다가 죄를 지어 벌을 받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여야 한다. 나는 그 음식을 거룩하게 하는 주다. 아멘. 제사장들을 거룩하게 하시는 분, 그 음식마저도 거룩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첫째, 우리가 할 일, 그것은 바로 나를 거룩하게 하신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것을 믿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 우리가 적용할 것은 바로 레위기 22장 16절에 있습니다. 레위기 22장 16절. 제사장들은 자기들이 먹을 제사 음식을 여느 사람들이 모르고 먹다가 죄를 지어 벌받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여야 한다. 나는 그 음식을 거룩하게 하는 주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에게 너가 조심해야 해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다른 사람이 잘못 먹지 않도록 조심하려면 제사장들은 어떻게 해야 했을까요? 먼저 당연하게도 우선 제사장들이 누가 먹을 수 있는지 없는지 그 법을 잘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더욱 중요한 것은 제사 음식 간수를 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사 음식을 아무 곳에서나 놓고 다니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피로 인해 제사장이 되었다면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바쳐지는 성물, 흠이 없는 그 제물은 예수님을 보여주시는 것임을 우리는 많이 들어 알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제사장이 제사 음식을 아무 곳에나 놓고 다니면 안 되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을 항상 붙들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배 드리고 난 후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 삶에서 어떻게 취급하고 있나요? 정말 우리의 왕으로 예수님을 모시고 있나요? 그렇지 않았다면 오늘부터라도 예수님을 우리의 진정한 왕이시라는 것을 잊지 말고 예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적용할 것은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예배 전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피로 나를 거룩하게 하셨음을 믿고 하나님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피로 나를 거룩하게 하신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둘째, 예배 후에 예수님을 우리의 진정한 왕이시라는 것을 잊지 말고 예수님을 붙들고 살아가기 원합니다. 즉, 우리의 예배 전과 후 모든 우리의 삶이 예수님으로 채워지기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심으로 오늘 빛함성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배 전과 후에 나의 삶이 모두 예수님으로 채워지기 원합니다. 나의 삶 속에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만나며 믿고 살아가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